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수술한다고 해서 여러분 놀라셨죠? 제가 지금 수술하러 가기 전 한 시간 전이라 민낯으로 찾아왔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볼 때쯤에는 아마 제가 수술을 끝나고 입원을 하고 있을 거예요. 아, 여러분 그렇게 대단한 수술하는 것도 아니고 위험한 수술하는 것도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제가 수술하는 부위는 지금 항문 쪽에 수술을 하기로 했는데 어떻게 보면 좀 웃기기도 할 거예요. 예전부터 이제 변을 볼 때 너무 고생하고 피 보고 찢어지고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반복이 됐었어요. 변을 볼 때마다 거의 죽어나가는 거예요. 막 땀이 나고 아기를 낳는 것처럼 막 소리 지르게 되고 어떤 날은 너무 심해가지고 막 몇 시간 걸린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응급실까지 갈 뻔했고요. 그게 안 나와서 막혀버려가지고 끊어져야 되는데 안 끊어져서 손가락으로 해결한 적도 있고 심각한 상황이 왔었어요. 근데 저는 이제 그게 변비거나 아니면은 뭐 치질 같은 건 줄 알고 병원을 찾아갔었어요. 항문외과를 찾아갔는데 검사를 해보니까 항문 쪽이 이제 많이 이제 어 작아서 그걸 눌리는 수술이라는 게 있대요. 그러니까 힘을 주면 좀 잘 늘어나게 해주는 항문 쪽 확장 수술이라고 얘기했죠. 확장 수술. 이제 그거를 하면은 이제 변을 볼 때 어, 이렇게까지 힘들지 않을 것이다. 보니까 이제 항문 쪽에 상처도 많이 났고 많이 찢어지고 이러니까 피가 날 수밖에 없다. 이런 경우에는 변을 볼 때마다 엄청 고생을 할 거다. 그래서 이 수술이 생각보다 간단하니까 수술을 하는 게 좋다라고 해서 제가 이제 수술을 하게 됐고요. 지난주에 제 방송에서도 실시간에서도 말을 하긴 했는데 좀 미루다가 이번에 드디어 하기로 했어요. 엊그제도 제가 변을 보는데 너무 아프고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결국에는 이제 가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치질도 아니고 변비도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그 입구가 너무 작다 보니까 안 그래도 제가 변을 볼 때 막 굵은 게 나오는 것도 아닌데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이제 좀 잘 늘어나게 해주는 그런 수술을 하기로 했고요. 생각보다 정말 간단하대요. 십 분 안으로 끝나고요. 비용은 삼십만 원 안에서 나갑니다. 그리고 입원하는 거는 하루 정도 입원을 해요. 퇴원을 하면은 거의 아픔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대신 이제 뭐 술이라든가 아니면은 무리하는 운동 이런 거를 좀 조심해주고 한 삼 주에서 이 주 정도 어, 일상생활이 바로 가능하긴 한가 봐요. 그래도 이제 수술한 지 얼마 안 되면은 좀 아무래도 이게 좀 그쪽 입구가 좀 아프겠죠? 좀 조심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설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설아 아빠랑 있기로 했고요. 저는 설아 아빠가 따라오겠다 했는데 설아가 거기 있을 수는 없으니까 저는 동생이랑 같이 가기로 했어요. 동생이랑 같이 가서 하루 있다가 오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며칠 정도는 방송 좀 쉬다가 며칠 지나서 이제 좀 괜찮다 싶으면 그때 생방송으로 찾아올 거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엄청나게 큰 수술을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저도 좀 편하게 볼일을 보고 싶어요. 너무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그동안 계속 병원 가기 싫어가지고 저는 아플 때 병원 안 가거든요. 이것도 문제예요. 이제 병원 가기 싫어서 미루다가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이게 진짜 거의 죽어나가더라고요. 밖에 화장실에서 볼일 보는데 뭐 두 시간 동안이나 그게 안 나와가지고 아주 그냥 생쇼를 생쇼를 다 했어요. 심지어 설아 아빠가 중간에 와가지고 막 그 막 진짜 내가 설명할 수가 없는데 여러분 막 빼주고 막 여러분 진짜 장난 아니었습니다. 이게 진짜 심각한 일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웃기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진짜 저 입장에서는 너무 힘든 상황이에요. 이게 그게 찢어지고 이러니까 아프기도 하고, 그리고 변을 볼 때마다 거의 진짜 뭐 이걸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까지 들고, 그래서 확장 수술을 하면은 좀 괜찮아진다고 하니까 여러분 금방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시고 어, 또 변을 잘 보시는 분들 부럽고요. 저처럼 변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방법도 있으니까 변비면은 또 변비대로 해결하시고, 또 입구가 작아서 그런 거면 또 이런 수술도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가 보시는 걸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 그러면 다녀오도록 할게요. 다행히도 병원이 집 근처에 있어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 갔다 오면 우리가 만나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잘 다녀올게요.